더세움 어린이들 안녕하세요. 일월 이십일 수요일 큐티아이 매일 성경 우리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볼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십사 절이에요. 우리 엄마하고 아빠하고 같이 큐티책을 핀 다음에 한번 보도록 할까요? 전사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그리고 관에 손을 대시니 관을 메고 가던 사람들이 걸음을 멈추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소년아, 내가 네게 말한다. 일어나라. 자, 오늘 말씀이 뭘까요? 나인성이라는 곳이 있었어요. 나인! 어? 숫자 나인! 숫자인가요? 이름이에요. 어, 그 성의 이름인데 나인성에 있는 과부, 그러니까 남편이 없이 아들과 혼자 살던 여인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여인에게 있었던 그 아들이 어, 죽게 된 거예요. 얼마나 많이 슬펐을까요? 속이 상했을까요? 관을 메고 가는 사람들 장례를 하고 있었어요. 이제 관을 메고 사람들이 가고 있었어요. 그런 혼자 사는 그 혼자 남은 그 과부, 나인성의 과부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의 마음을 아시고 관에 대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죽은 자들 향해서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들은 웃었겠죠. 아, 어떻게 죽은 사람이 일어나. 그런데 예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일어나라 했더니 관에서 죽은 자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인성의 과부에게는 슬픔이 아니라 기쁨이 찾아오게 되었죠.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 예수님은요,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주시는 분이에요. 우리 친구들 속상한 일이 있을 수 있어요. 마음에 속상한 일들, 그래서 아, 오늘 정말 속상하다, 마음이 힘들다, 아, 왜 이렇게 내 마음이 어려울까? 그때 우리 친구들 누구한테 다가가야 될까요? 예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주시는 예수님을 저는 믿습니다. 제 속상한 마음을 우리 예수님 달래주세요. 여러분, 화가 날 때나 속상할 때나 힘이 들 때 누구에게 기도해야 될까요? 예수님에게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그럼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주실 거예요. 왜요? 우리 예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니까요. 못할 일이 하나도 없으시니까요. 오늘 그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말씀 우리 부모님과 함께 어, 또 읽고 행복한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전사님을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슬픔이 기쁨으로 변화되기를 원해요. 슬픔 대신 기쁨 허락해 주시는 예수님 따라가면서 살아가는 우리 어린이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